며느리에게 정 떨어진 순간 아들한테 말했습니다.
아들은 침묵했어요. 그때 깨달았어요. 문제는 며느리가 아니었습니다. 저는 올해 67살입니다. 아들이 하나 있고요. 결혼한 지 7년 됐어요. 처음엔 며느리가 좋았어요. 예쁘고 착해 보였거든요. 결혼식 날요. 며느리가 제 손을 잡으면서 말했어요. 어머니, 잘 모시겠다고요. 저는 정말 기뻤습니다. 결혼하고 1년쯤 됐을 때요. 명절이 왔어요. 며느리가 전화했어요. 올해는 친정 먼저 가고요. 시댁은 다음날 간다고요. 저는 섭섭했지만요. 괜찮다고 했어요. 요즘 세상이 그렇다고 생각했죠. 다음날 왔는데요. 점심 먹고 2시간 만에 갔어요. 아들한테 말했어요. 너무 빨리 가는 거 아니냐고요. 아들이 대답했어요. 며느리가 피곤하대요. 이해해 달라고요. 저는 참았습니다. 2년째 명절이요. 또 친정 먼저 갔어요. 이번엔 다음 날도 안 왔어요. 아들이 전화했어요. 며느리가 몸이 안 좋아서요. 집에서 쉰대요. 저는 혼자 명절 보냈어요. 아들한테 말했습니다. 엄마도 외롭다고요. 명절인데 왜 안 오냐고요. 아들이 대답했어요. 며느리도 힘들대요. 조금만 이해해 달라고요. 또 참았어요. 3년째요. 손주가 태어났어요. 저는 정말 기뻤어요. 병원에 달려갔죠. 며느리 친정 식구들이 다 와 있었어요. 며느리 엄마가 손주를 안고 있었고요. 저는 구석에 서 있었어요. 아들한테 말했어요. 나도 손주 좀 안아보고 싶다고요. 아들이 대답했어요. 며느리가 피곤하대요. 나중에 안아보라고요. 저는 30분 있다가 나왔어요. 집에 와서 울었습니다. 4년째요. 손주 돌잔치였어요. 며느리 친정 쪽이요. 다 주인공이었어요. 상석에 앉고요. 사회자가 소개할 때도요. 외할머니 외할아버지는 길게 소개하는데요. 저는 그냥 할머니래요. 사진 찍을 때도요. 며느리 친정 가족이랑만 찍고요. 저는 마지막에 잠깐 찍었어요. 집에 와서 아들한테 말했어요. 너무 서운하다고요. 엄마도 할머니인데요. 왜 이렇게 차별하냐고요. 아들이 대답했어요. 며느리 집안이 그렇대요. 좀 이해해 달라고요. 또 참으라는 거였어요. 5년째요. 제 생일이었어요. 며느리한테 연락 없었어요. 아들도 없었고요. 저녁 때 아들이 전화했어요. 미안하대요.
깜빡했대요. 며느리 엄마 생일이요. 일주일 전이었는데요. SNS에 올라온 거 봤어요. 온 가족이 모여서요. 케이크 앞에서 웃고 있더라고요. 아들도 같이요. 아들한테 말했어요. 며느리 엄마 생일은 챙기면서요. 엄마 생일은 왜 있냐고요. 아들이 대답했어요. 며느리가 준비한 거라고요. 자기는 몰랐대요. 그럼 너는요? 엄마 생일 왜 몰라? 아들이 침묵했어요. 그때부터요. 뭔가 이상하다고 느꼈어요. 6년째요. 손주가 아팠어요. 며느리가 전화했어요. 애 좀 봐달라고요. 병원 가야 하는데요. 맡길 데가 없대요. 저는 바로 갔습니다. 하루 종일 손주 봤어요. 저녁에 며느리가 왔어요. 고맙다는 말은요. 없었어요. 그냥 손주 데리고 갔어요. 다음 날 아들한테 말했어요. 며느리가 고맙다는 말도 없더라고요. 아들이 대답했어요. 며느리 원래 그렇대요. 표현을 잘 못한대요. 그럼 너는요? 너도 고맙다는 말 없더라. 아들이 또 침묵했어요. 7년째요. 추석이었어요. 며느리가 말했어요. 올해는 아예 친정만 간대요. 시댁은 바빠서 못 간대요. 저는 화가 났어요. 아들한테 전화했습니다. 명절인데 왜 안 오냐고요. 엄마 혼자인데요. 아들이 대답했어요. 며느리가 피곤하대요. 이해해 달라고요. 저는 소리쳤어요. 7년 동안 이해했어. 명절마다 혼자였고요. 생일도 혼자였어. 손주 돌잔치 때도요. 구석에 있었고요. 며느리는 나한테요. 고맙다는 말도 안 해. 그런데 계속 이해하라고. 아들이 말했어요. 며느리도 힘들대요. 좀 참아달라고요. 저는 그날요. 며느리한테 정이 떨어졌어요. 하지만요. 더 큰 걸 깨달았어요. 문제는 며느리가 아니었어요. 아들이었어요. 7년 동안요. 저는 아들한테 계속 말했어요. 서운하다고요. 외롭다고요. 차별받는다고요. 아들은 매번요. 똑같이 대답했어요. 며느리가 힘들대요. 며느리가 피곤하대요. 이해해 달라고요. 단 한 번도요. 엄마 편을 들어준 적이 없어요. 아들은요. 며느리 대변인이었어요. 엄마 마음은요. 한 번도 물어보지 않았어요. 제가 얼마나 외로웠는지요. 얼마나 서운했는지요. 관심 없었던 거예요. 그냥 엄마 입 막으면요. 문제 없다고 생각한 거죠. 저는 아들을 불렀습니다. 따로 만나자고요. 카페에서 만났어요. 아들한테 말했어요. 7년 동안 엄마가요. 뭐라고 했는지 기억하니?
아들이 대답했어요. 며느리 얘기요? 아니야. 엄마 마음 얘기야. 아들이 멍하니 있었어요. 저는 말했어요. 엄마가 외롭다고 했어. 명절마다 혼자라고요. 생일 잊었다고 했고요. 돌잔치에서 구석에 있었다고 했어. 손주 봐줬는데요. 고맙다는 말도 없었다고 했지. 너는 뭐라고 했니? 아들이 입을 열었어요. 며느리가. 저는 말을 끊었어요. 그래. 며느리 얘기만 했지. 엄마 마음은요. 단 한 번도 안 물어봤어. 그냥 참으라고만 했지. 아들이 당황했어요. 저는 계속 말했어요. 너 때문에 더 힘들었어. 며느리가 나쁜 사람이면요. 포기하면 돼. 근데 내 아들이요. 엄마 편 안 들어주니까요. 그게 더 아팠어. 아들이 울더라고요. 엄마 미안해요. 몰랐어요. 저는 말했어요. 몰랐던 게 아니야. 관심이 없었던 거지. 며느리 비위 맞추느라요. 엄마는 뒷전이었어. 아들이 고개를 숙였어요. 저는 말했습니다. 이제 명절에 안 와도 돼. 엄마 혼자 편해. 너희한테 기대 안 할게. 아들이 말했어요. 그러지 말라고요. 앞으로 잘하겠다고요. 저는 웃었어요. 7년 동안 그렇게 살았는데요. 갑자기 뭐가 달라져? 아들이 아무 말 못했어요. 지금요. 3개월이 지났어요. 아들이 달라졌어요. 명절엔 꼭 와요. 며느리가 뭐라고 해도요. 제 생일도 챙기고요. 며느리한테도 말하더라고요. 엄마한테 고맙다고 하라고요. 처음으로요. 엄마 편을 들어줬어요. 여러분, 며느리 문제라고 생각하시나요? 한번 보세요. 아들이 뭐라고 하는지요. 아들이 침묵하면요. 며느리만 나쁜 사람 되는 거예요. 아들이 말해야 바뀌어요. 저는 7년 걸렸지만요. 이제라도 아들이 말하기 시작했어요. 늦지 않았어요. 감사합니다.